여러분 안녕하세요. 혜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저는 지금 현재 직업이 총 네 가지예요. 회사원, 학생, 유튜버, 그리고 주부로서 이렇게 총 네 가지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. 이렇게 네 가지 직업을 가지고 살다 보면 정말 이십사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. 하루 사십팔 시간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는데, 그래도 어떻게 이 이십사 시간을 쪼개서 네 가지 직업을 병행하고 있는지 오늘 이야기 해보려고 하고요. 그리고 왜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학위 취득을 다시 하게 됐는지 그 계기를 한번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. 이 회사가 꼭 아니더라도 과연 내가 이제 한 십 년 뒤, 십오 년 뒤에 이런 회사를 다니면서 일을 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사실 솔직한 마음에 제가 정말 능력이 좋아서 뭐 회사에서 임원까지 달 정도의 그런 능력이 있는 여성이 아니라면은 사실 사십 대 중반 이후로는 회사에서 살아남기가 요새는 조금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. 내가 그러면은 이 백 세 시대에 이제 나중에 아이도 낳아서 키워야 하고 나의 노후도 신경을 써야 되는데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지? 일을 계속 해야 될 텐데 지금부터라도 뭔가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은데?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. 그런 고민을 하면서 엄청나게 유튜브, 뭐 블로그 글 여러 가지를 찾아봤습니다. 내가 나이 들어서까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?